삼 편 연속 시리즈 관계가 무너질 때 일어나는 영적 현실 이 편. 말의 상처는 영혼을 찢는다. 사람은 칼에 베이면 피가 나지만 말에 베이면 영혼이 상처납니다. 그리고 그 상처는 몸까지 아프게 만듭니다. 성경은 혀를 이렇게 표현합니다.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리니 보라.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. 말 한마디가 인생을 흔드는 이유입니다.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. 영적 에너지입니다. 축복의 말은 영혼을 살리고 저주의 말은 영혼을 찢습니다. 한 번 던진 말은 듣는 사람의 마음속에서 계속 자라며 불안, 분노, 죄책감, 공포로 변합니다. 그리고 이 감정들은 심장박동을 빠르게 하고 면역을 약하게 하며 몸의 병을 더 크게 만듭니다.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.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. 관계가 무너지는 순간 반드시 말이 독을 품기 때문에 영혼은 더 깊이 상처받습니다. 말은 소리가 아니라 영혼을 찌르는 칼입니다. 그리고 칼을 쥔 사람이 누구든 누군가는 상처를 입고 무너집니다. 결론. 말이 살리고 말이 죽인다.